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아래다육풍경입니다. 어, 이 화분, 장심는 화분을요, 어, 요렇게 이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어, 구매를 한 이유는, 어, 요쪽에 있는 아이들 있죠. 요 아이들은 오만 원 이상 이렇게 해야 무료 배송이죠. 인터넷 쇼핑은 오만 원 이상이 되어야 무료 배송이고, 그 아래 금액은 어, 택배비를 우리가 삼천 원씩 사천 원씩 부담을 어, 하겠죠. 어, 요 화분을 제 아는 유치님께서요, 어, 이제 그 제가 이런 화분을 구매를 잘 하니까, 어, 요쪽에 이제 제 아이들 심겨져 있는 요 화분을 보시고는요, 어, 묵직하니 사이즈도 적당하고 그렇다고, 어, 저한테 부탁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심은한 아이, 어, 요렇게 화분에 심겨진 아이를 보시겠고요. 요렇게 보시면 그분이 어, 이제 깔별로, 색깔별로 한, 어, 열 개를 부탁을 하셨는데요. 오만 원 이상이 되어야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요 아이들을 제가 가지려고 덤으로 샀고요. 이 화분요. 어, 요렇게 보시면은 이 화분이 지금, 어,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다 모양이 조금 반듯하게 생긴 아이가 있고, 이제 그 조금 휘어진, 요 식으로 휘어진 아이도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그 작업을 하실 때 이제 반듯하게 요렇게 나오는 요 상황이 맞는데요. 어, 요렇게 보시면 빨간 화분이 굉장히 이제 요쪽으로 많이 휘어진 그런 느낌이죠. 어, 제가 요렇게 구매를 해서 쓰고 있는 요 화분은 어, 굉장히 이제 그 반듯하다는 느낌을 이제 가질 수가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보고 사지를 못하죠. 무조건 요런 사이즈가 있으면 이런 사이즈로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한꺼번에 이제 깔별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하는데요. 어, 요렇게 이제 놓고 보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유황 칠해진 요런 것을 보면 조금 이렇게 보, 보시겠는데요. 요 밑에까지 다 이렇게 칠해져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요 색상이 이제 아래쪽까지 안 칠해져 있죠. 어, 그럴 때는 조금 안타깝기는 한데, 그래도 뭐 화분 전체적인 이렇게 모습을 볼 때, 보았을 때 아무 이상은 없습니다. 이 색상이 거의 다 이제 그, 어, 요, 요런 형태고요. 요쪽에, 어, 모습은 조금 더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어, 구매한 요 아이는 안 그렇죠. 아유, 무겁습니다. 좀 내려놓겠는데요. 요 아이는 아래쪽까지 다 이제 그, 어, 색, 상을 다 칠해서요. 조금 완벽하게 이렇게 구워진 그런 상태고요. 요 나머지 요, 어, 좋은 다육인가 하여튼 제가 자막으로 넣겠습니다. 여기서 구입한 요 화분은요, 사각 화분은 조금 아래쪽으로 색감이 이렇게 덜 칠해져 있는, 어, 그런 이제 그 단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나머지 노란 색상의 요 컬러를 가진 이 화분은 어, 괜찮습니다. 요 빨간, 어, 진한 빨강 요 색상도 괜찮고요. 이 흰 색상도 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가격을 제가 이제 그 어, 요 화분 가게에서 살려고 했는데 사실은 깔별로도 없었고요. 제가 이렇게 맞출 우리 유치님께서 부탁하신 이 화분 숫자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찾았죠. 이쪽 저쪽으로 막 찾다가 어, 제가 이제 이 화분 가게는 그 전에 어, 세일도 그때 했는데 세일할 때는 그때 제가 그닥 화분이 필요가 없어서요. 사지를 안 했는데 어, 요렇게 이제 가격표가 있죠. 가격표에 삼천 원이라고 찍혀 있는데 이제 그, 그 가게에서도 이렇게 판매를 하는 모양입니다. 사러 오시면 삼천 원이라는 이 금액을 적어서 판매를 하시겠, 어, 하시는가 본데요. 저도 인터넷에서 삼천 원을 어, 주고 샀습니다. 어, 기존에 제가 이렇게 반듯하게 조금 이쁘게 생긴, 어, 이제 반듯하게 생겼죠. 요 화분은 삼천육백 원을 줬거든요. 한 개당요. 그러니까 이제, 어, 육백 원 차이가 남, 나면, 어, 열 개, 열 개죠. 열 개면은 육천 원입니다. 그게 이제 그 하나를 계산했을 때 육백 원이지만, 어, 열 개면은 굉장한 금액이 벌어지고요. 가격 차가 많이 나죠. 어, 그렇다고 해서 완전 뭐 휘어져서 막 모양이 너무 이렇게 밉다든지 못났다는 그런 느낌은 지금 받을 수가 없고요. 요렇게 보시면 요 화분은 이제 그 옆으로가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자로 재어 봤는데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가 되고요. 어, 요쪽 이렇게 이제 그 옆에 간격이, 어, 구 센티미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요 화분을 이렇게 쓰임새가 좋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여기 아르케인이 세 개짜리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조금 위험한데요. 요렇게 아르케인 심어놓은 화분을 어, 이렇게 보시면 똑같죠? 똑같은 화분에 심어 놓아서 굉장히 이렇게 심기도 용이하고요. 물마름도 그닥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이 화분이 지금 한 세 개인가 있는데 어디 들어가 있는지를 지금 못 찾아서요. 아르케인만 앞에 탁 있는 거를 제가 눈으로 탁 발견을 하고 이렇게 비교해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르케인 요쪽에 화분에 심으니까 참 이쁘죠. 어, 한 개씩 세 개를 합식한 얼굴이고요. 또 이 화분도 이 가게에 있었거든요. 이 가게에 어, 얘도 이제 그 옆으로 넓은 이렇게 이제 그 어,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화분보다는 어, 옆으로 어, 길이도 그렇고 이 둘레도 조금 더 좁은데요. 어, 여기에도 제가 세 개를 이렇게 갖가지 얼굴로 이렇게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실루엣도 있고요. 어, 라임 앤 칠리, 어, 요, 요 아이는 조셀린인가 할 겁니다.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참 이쁘죠. 색감도 참 이쁘고, 어, 노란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더 한껏 뽐이 나는 것 같고요. 그렇게 이렇게 보시고, 어, 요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는데요. 제가 이제 그 나이를 먹으면 우리가 아기자기한 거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요 이제 그 어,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재미있습니다. 요런 이제 인형 어 저기 그 화분이라고, 아 인형 화분이 아니고, 아 인형 화분이네요. 인형 화분도 되고 어 또 이렇게 또 좋은 느낌의 어, 또 이런, 이런 화분 보면 또 꽃이 딱 하나씩이든 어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들 이렇게 딱 어, 소복하게 이렇게 얹어 놓으면요, 심어 놓으면 굉장히 이쁘리라 보고, 요렇게 이제 어, 꼬마 신랑하고 이렇게 이제 그 <laughs> 신랑 각시죠. 요렇게 수줍게 있는 앙증맞은 요 화분하고요. 요렇게 보시면 요 화분하고요. 어, 얘들은 뭐, 어, 광대, 광대 모습을 하고 있죠. 어, 요 모습도 굉장히 앙증맞고 귀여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세트로 어, 따로 따로는 안 팔고요. 요렇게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육천 원. 또 이 인형 이렇게 신랑각시 요 화분도 육천 원이었습니다. 굉장히 어, 중국산이었거든요. 중국산이지만 어쨌든 간에 요 이렇게 이제 그 마스코트가 이쁘기 때문에 뭘 심어도 굉장히 앙증맞고 귀엽게 보일 그런 화분이라서요. 어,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 한 개당 삼천 원 같으면 정말 이렇게 음, 제가 뭐 스트레스도 그죠, 여기에서 나름 화분을 삼으로써 기분도 어, 이렇게 이제 좋은 기분을 느끼고요. 어, 뭘 심어도 이쁠 것 같은 그런 앙증맞은, 어, 요런 얼굴에, 어, 화분인 것 같습니다. 참 귀엽네요. 어, 참 귀엽습니다. 그죠? 어, 그렇고, 그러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제가 이제 기존에 샀던 이 화분은 삼천육백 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 좋은 다육이라는 이 화분 가게는, 어, 요 화분 개당 삼천 원입니다. 어, 삼천 원이라서 굉장히, 어, 몇 개입니까? 굉장히 이렇게 많죠. 어, 세 개씩 했으니까 열두 개 하고요. 열다섯 개, 그 다음에 열일곱, 열아홉 개입니다. 열아홉 개에 총 오만 개, 그, 가격이 지금 답이 안 나옵니다. 열 개면은, 그죠? 삼만 원이고, 스무 개 같으면, 어, 육만 원인데, 한, 그, 한 오만 칠천 원일까요? 하여튼 지금 계산은 안 나오는데요. 어, 요렇게 이제 개당 삼천 원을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조금 더 큰 이렇게 이제 그 수형을 가진 아이들 심어도 되고요. 요런 얼굴에 맞춰서, 어, 식재를 하시면, 어, 이제 깔맞춤으로 색깔도 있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해 놓으시면 굉장히 돋보입니다. 저는 항상, 어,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꽃 그림 있죠. 그려진 이제 호화찬란한 그런 화분도 얼마든지 제가 살 수가 있거든요. 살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그 오래 봐야 됩니다. 화분은 이제 깨지면 그 운명을 다하는 거지만 이제 그 안 깨고 오래 갈 수가 있죠. 요런 화분은 유행도 안 탈 것이고 또 이렇게 꽃이 더 빛나 보이는 그런 화분일 수 있습니다. 꽃 장식이 요렇게 알록달록하게 있, 있으면 꽃보다 사실은 화분이 먼저 탁 눈에 띄, 띄는 거죠. 어, 저는, 어, 이쁜 꽃 때문에 다육 생활을 하는 거지, 어, 화분 뭐 이렇게 곱고 이쁜 화분 이렇게 수집하려고 저는 다육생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차례 제가 한 몇 번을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어, 가격 저렴하고, 어, 요렇게 이제 실용적이고 실속 있는 요런 화분을 사서요. 저는 이제 꽃에, 꽃한테, 이쁜 꽃한테 투자를 제가 있는 이렇게 금액 안에서, 어, 투자를 하려고 하는, 어, 그런 이제 마음이 많기 때문에, 어, 저, 저는 사실 꽃에 더 눈이 가고요. 또 이쁜 꽃을 보면 막 사고 그러죠. 요렇게 이제 보시면 화분이 그래 그닥 고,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고급스럽진 않아도 은은한 이렇게 평범하게, 어, 생긴 이런 화분에다가요.
이 아르케인 보시면 제가 항상 권해드리죠. 요런 꽃을 딱 심었을 때요. 어, 별로 안 어울리는 것도 아니고 꽤 어울리면서요. 이제 그 꽃을 먼저 보는 거죠. 화분보다. 그래서 저는 어, 매번 말씀드렸듯이 꽃이 먼저야, 먼저여야 된다는 그런 이제 그 주의 중에 한 사람이고요. 제가 이제 그 유친한테 소개를 받아서 제가 이제 제 나름으로 어, 이렇게 이제 그 싸게 구입한 이 화분들, 창을 심을 수 있는 화분들, 어, 우리 이웃님 구독자님과 함께 했습니다. 어, 실속 있는 어, 이 화분 구매는요, 어, 조금만 더 신경을 쓰고 여러 사이트에 가서 뒤져보면 얼마든지 어, 실속 있고 어, 잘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어, 건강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